장애인들이 활발하게 예술 활동을 하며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경기 에이블 아트센터가 개관했습니다. 발달장애 화가들에게 예술가로서의 꿈을 키워주는 산실이 양주시에 마련됐습니다. 장애인들이 숨겨왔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경기 에이블 아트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. 김종석 양주 부시장이 경기 북부 유일의 경기 에이블 아트센터 개관을 축하했습니다. 경기 에이블 아트센터는 장애인들에게 예술적 가능성과 꿈, 장애인들의 일자리 지원을 위한 교육 공간 제공 등 장애인이 자유롭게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종합문화예술공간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예술로 소통하는 화합의 장이 될 텐데요. 장애인 작가와 콜라보한 굿즈들을 선보이는 전문 아트숍도 갖춰져 다양한 굿즈들이 판매될 계획입니다. 예술가를 꿈꾸는 장애인들에게 문을 활짝 열고 용기와 힐링을 선사할 경기 에이블 아트센터의 미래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